당신이 50대 이상이라면 입안이 자주 헐고 감기가 한 번 걸리면 한 달씩 가고 피부는 푸석푸석, 잇몸에서 피나고 피곤해서 아무것도 하기 싫다? 그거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. 비타민C가 부족해서 생기는 겁니다. 비타민C는 단순한 감기약이 아닙니다. 피부를 탄탄하게, 혈관을 튼튼하게, 면역을 강력하게 만드는 핵심 영양소입니다. 나이가 들면 비타민C가 급격히 줄어듭니다. 왜냐? 흡수가 잘 안 되고, 음식으로 충분히 못 채우고, 몸속 염증이 많아져서 더 빨리 소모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나타나는 증상들. 자주 헌 입안, 쉽게 멍드는 피부, 감기, 독감 오래 지속, 잇몸 출혈, 이유 모를 피로감. 무섭죠? 그런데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좋은 비타민C는 이렇게 고르세요. 리포솜 형태 흡수율 높고 위장에 부담 적음. 하루 1000mg 두 번 나눠서 식후에 섭취. 색소방부제 없는 클린 라벨 제품 확인 필수. 비타민C 한 알이면 됩니다. 근데 안 먹으면 몸이 서서히 무너집니다. 나이 들수록 더 필요한 건 약이 아니라 제대로 된 영양입니다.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세요. 당신의 60대, 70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